8번은 크기가 서로 다른 빨간 구슬 5개와 파란 구슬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빨간 구슬 1개와 파란 구슬 2개를 꺼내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는 순열이 이제 아니라 조합입니다. 조합은 뽑기 또는 선택을 하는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 보면 빨간 구슬 5개 중에서 1개를 선택한 것. 조합의 문자는 C니까 5개 중에서 1개 선택. 파란 구슬 4개 중에서 2개 선택. 1 100분의 5P1 곱하기 2 100분의 4P2. 정리하면 5 곱하기 2 곱하기 1 분의 4 곱하기 3. 약분해서 정리를 하면 5 곱하기 6은 답은 30이 나옵니다. 경우의 수는 30가지.